매일 꿈꾸던 사랑이 다가왔어 baby. 널 바라보는 시선들 속에 yeah. 늘 꿈꾸던 넌 나의 손을 잡아줘. 널 데려갈게 내게 보여줄게 magic boy yeah.
셋! Let's be the boys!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 반장 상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 새로움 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상큼한 미소 주학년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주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영훈남 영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현재 재현, 선물 재현입니다. 현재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광합성 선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sweet voice 제이콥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최종 병기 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기분 좋은 시작 큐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달빛 감성 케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에너자이저 막내원 막내 에릭입니다.
제 뜻은요, 우선 소년을 일컫는 boys에 정관사 the를 붙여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단 하나뿐인 단 소년으로 남고자 포부를 담긴 뜻인데요. 이 뜻을 더 매력을 발산하기 위해 이 앨범에 저희 포부를 담아 만든 것입니다. 네.
네, 저희 타이틀곡 소년은 퓨처 베이스로 기반으로 한 빠른 비트와 R&B의 서정적인 멜로디 라인이 어우러진 곡입니다.
그리고 아직 어리지만 내가 너만의 특별한 소년이 되겠다고 세상을 향해 외치는 더보이즈의 매력과 자신감을 담았습니다.
Boy, boy, 나를 찾아줘.
프로듀스 101 형들 중에서 지성 MMO 지성이 형이 저에게 연락이 와서 연습 열심히 하라고 항상 응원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방송국에서 이제 데뷔하면 만날 것 같은데 정말 정말 신기할 것 같습니다.